광주 대봉감 십일월 할인 판매합니다. 십 킬로그램 삼만 오천 원 무료 배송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광주 대봉감 판매합니다. 광주에서 수확한 대봉감입니다. 감 효능은 피로회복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감에는 비타민 A와 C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판매가격 대 십 킬로그램 한 박스 삼십팔에서 사십이 중과 삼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. 시월 이십칠일부터 삼만 오천 원 무료 배송. 십 킬로그램 한 박스 삼십오에서 삼십팔과 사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. 시월 이십칠일부터 사만 오천 원 무료 배송. 광주 대봉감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